같이 기도함으로 새벽 기도 시작합니다. 하나님, 말씀에 능력이 있습니다. 말씀에 생명이 있습니다. 말씀에 변화가 있습니다. 말씀에 감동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체험하고 느껴서 세상 가운데 와보라라고 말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 복음을 소유한 사람으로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요한복음 사 장 사십삼 절에서 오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사 장 사십삼 절에서 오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틀이 지나매 예수께서 거기를 떠나 갈릴리로 가시며 친히 증언하시기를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높임을 받지 못한다 하시고 갈릴리에 이르심에 갈릴리인들이 그를 영접하니 이는 자기들도 명절에 갔다가 예수께서 명절 중 예루살렘에서 하신 모든 일을 보았음이더라. 예수께서 다시 갈릴리 가나에 이르시니 전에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곳이라. 왕의 신하가 있어 그의 아들이 가버나움에서 병들었더니 그가 예수께서 유대로부터 갈릴리에 오셨다는 것을 듣고 가서 청하되 내려오셔서 내 아들의 병을 고쳐주소서 하니 그가 거의 죽게 되었음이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하리라. 신하가 이르되 주여 내 아이가 죽기 전에 내려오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하시니 그 사람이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고 가더니 내려가는 길에서 그 종들이 오다가 만나서 아이가 살아있다 하거늘 그 낫기 시작한 때를 물은즉 어제 일곱 시에 열기가 떨어졌나이다 하는지라. 그의 아버지가 예수께서 네 아들이 살아있다 말씀하신 그때인 줄을 알고 자기와 그 온 집안이 다 믿으니라. 이것은 예수께서 유대에서 갈릴리로 오신 후 행하신 두 번째 표적이니라. 아멘.
오늘 본문에는 왕의 신하가 등장하죠. 그 왕의 신하는 여러 군데서 예수님의 이야기를 들었을 겁니다. 사십오 절에 갈릴리에 이르심에 갈릴리인들이 그를 영접하니 이는 자기들도 명절에 갔다가 예수께서 명절 중에 예루살렘에서 하신 모든 일을 보았음이더라. 예수님의 기적도 들었겠지만 예수님이 명절에 성전의 장사치를 다 뒤집어 부셨다는 이야기도 들었다라는 이야기예요. 드디어 메시아가 왔다. 새로운 개혁의 시대가 왔다라는 것을 이들도 알게 된 거죠. 근데 이 왕의 신하가 그 상황에서 예수님께 나온다. 이거 대단한 일입니다. 자신이 어떠한 지위에 있습니까? 여기는 왕은 또 누굽니까? 여기는, 여기 나와 있는 왕은 헤롯 안티바스입니다. 이 사람은 헤롯 대왕, 예수님이 태어나실 때 그 아이를 다 죽여버린 잔악한 왕 헤롯 대왕의 아들입니다. 그 헤롯 대왕의 아들은 여러 명 있었는데 각자 이제 헤롯 대왕이 물러나면서 영지를 띄워줍니다. 조그만 영토들을 띄워주어서 각각 다스릴 수 있도록 분봉왕이라고 부르는 이 조그만 영지를 가진 왕으로서 이제 다 세워주죠. 그래서 헤롯 안티바스, 이 사람은 갈릴리, 예수님의 활동의 주 무대죠. 갈릴리와 베레아 지방을 통치하게 됩니다. 아무래도 예수님과 가장 밀접한 관계가 있고 예수님과 대척점에 서게 될 사람이 누구겠어요? 헤롯 안티바스가 될 수밖에 없죠. 실제로 이 사람이 세례 요한을 죽이기도 하고요. 또 예수님이 특히 이 헤롯 안티바스를 가리켜서 여우라고 부르기도 하셨어요. 예수님과 굉장히 사이가 대척점에 있는 존재였다라는 거죠. 게다가 이 헤롯 대왕처럼 이 로마 그리스 문화를 굉장히 장려했던 사람입니다. 게다가 이 로마 황제한테 얼마나 아부를 떨었냐면 갈릴리 바다 서해안에다가 디베랴라는 도시를 만들었는데 디베랴라는 이름은 티베리우스라는 로마 황제의 이름을 갖다 붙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 헤롯이라는 헤롯, 이 왕의 신하라는 이 사람은 다시 말해서 황제에게 충성하는 왕의 신하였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분봉왕의 신하로서 당연히 이 사람도 로마의 충성을 다 바쳐야 되고, 그리고 로마를 위해서 모든 것을 감행해야 하는 그러한 자리에 있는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과는 적대적인 관계가 될 수밖에 없었죠. 그 당시에 모든 사람들은 예수님은 로마의 통치를 종식시키고 헤롯 이방인의 이 왕인 헤롯 일가의 통치도 완전히 소멸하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오게 하실 분이라고 다 믿었으니까요.
그런데 이 왕의 신하가 감히 지금 예수님을 찾아갑니다. 사람들 다 아는데 이제 하나님의 나라를 오게 할 메시아라고 예수님을 다 이야기하는데 파격적이죠. 이 왕이 알면 자기는 그냥 바로 죽는 일입니다. 바로 그 당시에 왕의 신하였던 사람이 예수님께 나온다. 목숨을 걸고 나왔다라는 것과 같은 이야기입니다. 실제로 이 성경을 보면 그 당시 세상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결국 로마를 가리킬 때가 많아요. 왜냐하면 헤롯 일가도 결국 로마에게 아부하기에 급급한 존재였고, 세리들도 결국은 돈을 다 걷어서 로마에 가져다 주는 사람이었고, 또 빌라도 총독은 특히 그 예루살렘에 있는 그 핵심 지역을 관할하고 있는 로마의 총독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 로마 세상, 결국 이 세상이라는 말이 로마고 로마와 하나님의 나라 예수님이 충돌하고 있다라는 이야기가 성경 복음서에 계속 나오죠. 그리고 실제로 우리가 이 복음이라는 이야기 단어도 우리가 이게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복음, 이렇게 성서적인 용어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 이 복음이라는 말 헬라어로 유앙겔리온인데 이 단어는 원래 이 교회나 믿는 사람들이 사용하던 단어가 아니었어요. 유앙겔리온이라는 말 자체는 원래 로마에서 쓰였던 이야기고 용어였습니다. 바로 로마 황제가 등극할 때 그것을 기쁜 소식, 복된 소식, 유앙겔리온이라고 불렀어요. 왜냐하면 황제가 신의 아들이고요. 세상의 구원자로 은혜의 시대를 열기 위해서 온 사람으로 로마에서는 광고했기 때문이죠. 실제로 아우구스투스 황제를 칭송하는 하나의 비문이 발견됐는데 여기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신은 우리의 삶을 위해 가장 완벽한 선을 창조하고 보내주셨다. 그를, 그는 황제죠. 아우구스투스. 그를 인류의 유익을 위해 덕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우리와 우리의 올 사람들을 위해 전쟁을 끝내고 모든 것을 구원할 구원자를 보내주셨다. 그리고 그 신, 또 신은 누굽니까? 아우구스투스. 이 황제의 생일은 그의 도래를 통해 이 땅에 복음이, 유앙겔리온이 시작되었음을 알려주는 날이었다. 다시 말해서 이 복음이라는 단어 자체도 로마 황제에게 쓰였던 것을 교회가 쓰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결국 복음서에서 대척점에 있던 건 예수님의 대척점은 결국 로마였어요.
그래서 이 로마의 하수인인 이 사람이 예수님께 나온다. 목숨을 거는 행위죠. 니고데모도 당당하게 예수님께 못 나왔다라는 걸 우리가 기억하지 않습니까? 그 삼 장에 보면 일 절, 이 절 보면 바리새인 중에 니고데모라는 사람이 있으니 유대인의 지도자라. 그가 밤에 예수께 와서 이르되 랍비여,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면 당신이 행하는 이 기적을 아무도 행할 수 없음이니이다. 표적을 보고 믿음의 확신까지 있지만 낮에 못와요. 그런데 지금 이 왕의 신하는 당당하게 오는 거죠. 너 메시아야, 황제야. 나 메시아야. 대단한 믿음이에요. 표적을 보고도 믿지 못한 사람들이 있고, 아니면 믿어도 밤에 몰래 나오는 사람들이 태, 태반인데, 가진 것도 많고 소유한 것도 많은 이 사람이 와서 이야기합니다. 사십구 절, 주여 내 아이가 죽기 전에 내려오소서. 예수님이 뭐라고 하시냐면 네 아들이 살아있다. 그런데 이 사람이 거기서 아무 말을 안 해요. 그래도 저와 같이 가시죠. 제 아들이 살아있는지 제가 확인하겠습니다. 그것도 아니고 그 사람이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고 가더니 오십 절에 믿고 갔다라고 이야기해요. 애초에 이 사람이 예수님께 나온 것 자체도 믿음이었죠. 자기의 목숨을 건 믿음이었어요. 그리고 아들이 나았다, 살아있다, 그 말도 믿고 간 것도 믿음이었어요. 너무나도 다르죠. 밤에 몰래 와서 예수님을 찾아온다든가, 아니면 나사로를 부활시키셨을 때 그걸 믿지 못했던 바리새인이나 제사장들과도 너무 다르죠. 다시 말해서 믿음에 자신의 모든 걸 걸었어요. 이 사람은 다 끝까지 믿은 거죠. 정말로 믿은 거예요. 그 사십팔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하리라. 이런 사람들과 너무 다르다는 거죠. 그래서 어떤 결과가 있습니까? 오십일 절에 내려가는 길에서 그 종들이 오다가 만나서 아이가 살아있다 하고는 그 낫기 시작한 때를 물은즉 어제 일곱 시에 아기가 떨어졌나이다 하는지라. 그의 아버지가 예수께서 네 아들이 살아있다 말씀하신 그때인 줄 알고 자기와 그 온 집안이 다 믿으니라. 여기 다 믿는다라는 말은 이미 앞에서 예수님의 말을 믿었는데 여기 또 믿는다. 이 믿음은 결국 제자의 삶을 살게 되었다라는 뜻입니다. 자신의 삶에 우리 집안에 어떠한 핍박과 역경이 있어도 우리는 주님을 떠나지 않겠다, 결단했다라는 거죠.
오늘 우리가 요한복음에서 이 믿는다라는 단어가 굉장히 무겁게 쓰였다라는 걸 알게 돼요. 우리가 그냥 입술로 나 예수님 믿어요. 나 복음 믿어요. 천국 믿어요. 이게 아니에요. 지금 이 왕의 신하는 자신의 목숨을 걸고 믿고 있고 아들의 생명을 걸고 믿고 있고 앞으로 자신이 어떻게 집안이 풍비박산이 될 거 알면서도 믿고 있어요. 로마라는 눈에 보이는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가 있다는 것을 진짜로 믿고 있는 거죠. 그게 요한복음이 말하는 믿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정말로 믿음이 있습니까? 눈에 보이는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더 현실이라고 믿을 수 있는 믿음이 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도 믿고 세상도 믿고 양다리를 걸치면서 살아가는 그런 믿음으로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믿기 때문에 내가 이 세상에서 손해보아도 괜찮고 하나님의 나라가 실제 있기 때문에 내가 때로는 누구한테 무시당하고 때로는 해코지를 당해도 괜찮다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이 있습니까? 정말 하나님의 나라가 실제한다라고 생생하게 믿어지고 있습니까? 열왕기상 십육, 십팔 장 이십일 절에서 이런 말씀하죠. 엘리야가 모든 백성에게 말하지 않습니까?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하려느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를지니라 하니 백성이 말 한마디도 대답하지 아니하는지라. 우리도 엘리야가 이렇게 물으면 대답을 할까요? 아니면은 말하지 않을까요? 이 신하는 택한 거죠. 둘 사이에서 나는 하나님의 나라를 택하겠다고. 여러분, 결국 우리의 믿음에서 어느 한쪽에 우리를 다 걸어야만 할 때가 옵니다. 두 사이, 두 사이에서 갈팡질팡하는 게 아니라 결국 이거밖에 없다라는 고백을 해야만 하는 때가 우리의 인생에서 결국 다가와요. 아브라함이 결국 이삭을 바쳐야만 하는 때가 오듯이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말씀은 실제다. 그것을 택해야만 하는 때가 옵니다. 그게 믿음이에요. 제이 차 세계대전 중에 미국의 어떤 특전사 부대가 북아프리카에 주둔을 하고 있었죠. 소나기가 막 퍼붓습니다. 밤에 이 부대원들은 강도 높은 훈련을 마치고 내무반으로 돌아왔죠. 그 내무반에는 갓 들어온 신병이 있었는데 아주 독실한 그리스도인이었습니다. 취침하기 전에 이 신병 혼자 침상에 앉아서 감사 기도를 드리죠. 이를 본 그 부대의 상관이 그 모습이 못마땅했던 거예요.
그래가지고 젖은 진흙이 잔뜩 묻어있는 군화 한 짝을 그 신병에게 집어 던졌습니다. 신병이 그 군화에 맞았죠. 몸에는 그 진흙이 잔뜩 묻었습니다. 그래도 그 신병은 계속 기도하고 상, 상관은 다른 쪽의 군화마저도 집어 던졌습니다. 그런데도 기도했죠. 다음날 아침이 됐어요. 상사가 아침에 일어나니까 자기 침상 옆에 있던 어제 신병에게 던졌던 그 군화가 깨끗하게 닦여져서 광이 나고 있었어요. 이 신병은 포악한 마음으로 던진 상사의 진흙 묻은 군화를 다 닦아서 돌려준 겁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그 상관은 얼마 지나지 않아서 그리스도인이 됐습니다. 왜 그리스도인이 됐을까요? 야, 저 신병은 다른 세상에 살고 있구나. 어떻게 해서 저 다른 세상에 살 수 있을까? 도대체 어떤 경험을 하고 어떻게 해서 저렇게 다른 세상에 살 수 있지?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악에는 악으로 대항하는 그 세상의 이치와 전혀 다르게 대응하잖아. 저 뭐가 있는 거 아닐까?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에 살 때 세상 사람들은 우리가 다른 세상에 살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될 겁니다. 걱정해야 될 때 걱정하지 않고, 분노해야 될 때 감사하다고 말하고, 없는 자 같으나 이 모든 것을 가진 자요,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징계를 받는 자 같으나 걱정하지 않는 자. 우리의 믿음은 우리가 어디에 속해 있는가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속하면 세상은 그것을 알 수밖에 없습니다. 그게 믿음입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어디에 속해 있습니까? 양다리를 거치면서 이쪽도 아니고 저쪽도 아니고 술에 술 탄 듯 물에 물 탄 듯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 인생이 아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가운데 깨어있기 원하고 하나님 가운데 변화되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살아있는 그 하나님의 나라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살아내는 감격의 믿음의 결단이 있는 오늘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합니다. 아멘.